우리 랜디를 어떻게 <laughs> 그려줘야 될까? 랜디가 진짜 개 어렵게 생겼단 말이죠. 이게 더 귀여울 수도 있겠는데, 랜디? 그쵸? 오! 이러면 좀 본체 느낌 나면서 좀 귀엽지 않아? 여기다가 환한 눈썹. 아, 우리 개가 또 이렇게 또 막 엄청 막 초롱초롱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죠. 또 뭐 문제가 되나? 내가 뭐 어디 공모전 올릴 것도 아니고 내가 쓸 건데? 근데 약간 내 주관이 너무 많이 들어간 느낌이야. 아니 이게 여러분, 이게 랜디예요. 이게 랜디야. 구단 공식 랜디도 공식 굿즈 랜디가 또 이런 거야. 아, 근데 굿즈 랜디 디자인이네. 아, 제가 한 거 여러분 굿즈 랜디 디자인이네요. 아, 이 정도면 랜디 맞지 않아? 아, 근데 제가 그 랜디의 그 원본 느낌은 못 살리겠는 게 저는 안 예쁜 걸 싫어해요. <laughs> 저는 아름답지 못한 걸 제 손으로 그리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여워졌는데 우리. 아니야, 내 눈엔 귀여워요 우리 강아지. 우리 개가 얼마나 <laughs> 차마 미모란 말은 안 나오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좀 귀엽게라도 해서 좀 굿즈 장사나 이런 걸 해보지 왜. 요렇게 랜디를 안고 있고 옆에 베티를 그려주자. 베티 그리면 풀이도 그려줘야 되나? 솔직히 풀이는 진짜 취향 아닌데. 베티는 진짜 그냥 뼈다귀 그리면 돼가지고. 근데 얘는 만약에 앉아있다고 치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게 너무 이상해. 너무 불순해 보여. 아, 잠깐만. 하, 랜디만 할까? 일단은 내 캐릭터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좀 마스코트들 배치를 생각을 해보자. 진짜 아무리 봐도 진짜 진짜 이 디자인 사고야, 사고. 개 큰 사고. 오, 너무 무서워. 안광 하나 추가되면 참 귀엽다고요, 이게. 입도 무표정 안에 내 캐릭터 무조건 웃어. 웃으니까 얼마나 귀여워요. 이게 여러분 현실에서도 그렇고 인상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홍조는 이렇게 한쪽에만 있어도 귀여울 듯? 여러분 안광과 뭐 기타 등등 이것저것이 좌우하는 인상입니다. 근데 제 베티가 좀 더 짧긴 해요. 내가 짧게 그렸어. 진짜 아니 안광 나 베티한테 많은 거 안 바래. 안광이랑 조금 웃상. 진짜 그거 두 개면 진짜 진짜 지금보다 애들이 덜 무서워할 듯. 여기서 더 눈썹 있으면 더 귀여워진다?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고 저 고민이 하나 있어요. 풀이 그려봐라. 아.
아, 풀이. 랜디까지만 그렸을 때는 괜찮았는데 베티까지 그렸는데 풀이 안 그리면 뭔가 애 왕따 시키는 것 같잖아. 아, 진짜 못생겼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이고. <laughs> 이거 진짜 혹시나 나중에 이거 보면 담당자분 오열한다고? 오열하세요. 어쩔 수 없어. 얼굴이 삼각형이네? 우리 애는? <laughs> 아니, 우리 팀 마스코트 싹 다 다라이 레전드예요, 진심. 헤어스타일도 답이 없어. 내가 못 그리는 건가, 그냥? 아니, 근데 원본이 구린데 하긴 뭐 그런 것도 귀엽게 그리는 게 능력이 나는 내가 능력 부족이다. 아, 이거 진짜 죄송한데 이거 고양이 캐릭터 파이어에그 그릴 때 모양 아니냐고요. 아니 진짜. 아, 이거 뭐냐고. 아니, 얘네 둘 다 이거 모양 이상해 진짜. 이거 이 모양 도대체 왜 자꾸 쓰는 거야? 이렇게 하고. 그래도 내가 그린 거 귀여워요? 다행이다. 귀엽기라도 해서 다행이다. 여기서라도 귀여우렴. 사실 랜더스라시고 외계인 안 가져온 거 잘했다 생각해요. 인정합니다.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그 이마트 일렉트로닉맨 안 가져온 게 어디야. 난 진짜 항상 그렇게 생각해. 진짜 구단 이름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나왔을 때 진짜 저희 떨었잖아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되는 거냐. 우리 마스코트 일렉트로닉맨 오면 어떡하냐. 이런 그런 정말 괴담들이 많았는데 실현이 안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캐릭터가 파스텔 톤이라서 밝은 회색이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베티를 그려볼까요? 우리 집 베티도 이제 극강의 모에와 어쩔 수 없다. 귀엽지 않은 건 나와 함께 있을 수 없다. 약간 베티는 제가 항상 약간 울부짖었던 그 바꾸고 싶은 모습이 있잖아요. 눈에 하이라이터라던가 홍조라던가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좀 베티가 잘 그려진 듯? 내가 원하던 베티의 모습만 담으면 돼서. 내가 그린 것도 눈 까맣게 칠해놓으면 무서워. 진짜 이 하이라이트가 진짜 엄청 큰 역할을 한다니까요. 그 제발 공식님들 하이라이트 좀 넣어주세요. 아니, 찍찍이 하나 만들어가지고 갖다 붙이면 되잖아. 다른 건 몰라도 진짜 저 하이라이트는 진짜 딸깍으로 해결할 수 있잖아. 진짜 이 하이라이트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정말 중요하단 말이야. 듣고 있나 SSG? 제발 쳐들어라. 가로치고 제발 들어주세요. 싹싹싹. 풀이를 그려봅시다. 베티 잠깐 꺼놓고. 우리 제일 못생긴 풀이. 제일 애정이 안 가는 풀이. 그래도 우리 팀 마스코트니까.
나름 귀여운데, 여러분? 더 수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새로운 걸로 테스트를 해봐야지. 딸깍 누르면 바뀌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을 하다가 마이크를 끄면 이렇게 눈을 감고요. 헤드셋을 끄면 자리를 비웁니다. 완벽하죠? 말 안 할 때 움직이는 것도 확인했고 말할 때 움직이는 것도 확인했고. 아, 좋아. 합방 11일이에요. 일요일인데 왜 토요일이라 그러지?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어. 합방 11일이에요. <laughs> 내가 잘못 적어놨어. 엠바고예요? 엠바고라고 말을 안 해줬잖아요?
'Cause you are my girl.